제가 이번에 색연필에서 새로 산 게 있는데, 자, 계란 액괴예요. 계란 액괴. 아우. 여기 계란, 계란 모양 액괴가 있어요. 이건 색연필에서 산 건데 요만한 통에 들어있어요. 좋은 향이 나요. 또 이 포도 액괴라는 게 있는데 이거를 쭉 짜면 이렇게 아, 포도 모양 이런 게 나와요. 이거 안에 터뜨리면 좀 젤리 괴물 같은 게 나와요. 음, 고무 냄새가 나네. 뭐 처음 영상이라서 잘은 못 찍었지만 끝. 바이바이.